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계속 비판에 대하여서 살펴보려고 그래요. 비판, 판단 다 같은 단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비난이 될 수도 있고 재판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그 단어 안에서 조금씩 그 의미가 확장되어 가기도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 남에 대하여서 함부로 이야기하는 것, 그래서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 이건 하지 말라라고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서 2장 2절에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남들이 어떤 앞에서 나왔던 이런 죄들을 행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판단을 한 거잖아요. 이방인들은 왜 이렇게 하나님 싫어하시는 죄 가운데 살아가냐라고 판단한 거잖아요. 그런데 유대인들도 같은 일을 하고 있대요. 양상은 좀 다를지 몰라도 중심에 파고 들어가 보면 같은 게 있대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이 비판의 죄는 이방인들보다도 유대인들이 훨씬 많이 적용될 수 있는 죄였겠죠. 유대인들에게 더 분명하게 초점 맞출 수 있는 영역들이잖아요. 그래서 어제 저녁에 마태복음 7장 1절 5절의 말씀을 설교했어요. 정말 마음속 중심을 다하여서 아주 진솔하게 설교를 했습니다. 어제 저녁 설교 못 들으신 분들은 꼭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어요. 주일에 말씀 듣기 전에 한번 꼭 듣고 오시면 좋겠어요. 설교를 마치고 전도사님하고 잠시 목양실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말씀을 나누었어요. 이 비판, 비난의 문제, 특히 우리와 같이 선생된 자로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너무나도 쉽게 우리에게 파고 들어올 수 있는 얼룩들인데, 그래서 평생에 주님, 주님, 여기에서 우리를 건져 주십시오. 구원해 주십시오. 속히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매달리며 나아갈 수밖에 없다.
우리가 그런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나누었어요. 정말 그렇거든요. 정말로요. 틀림없이 분별하고 그리고 바르게 판단하고 하는 일을 해야 해요. 그렇게 설교도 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 기준에 맞추어서 치리도 해야 되는 자리에 있는 사람이 우리들이거든요. 목사 장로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비판을 해서는 안 된대요. 그 판단을 해서는 안 된대요. 그 의미 우리는 어느 정도 알잖아요. 그래서 평생에 주님, 주님, 이 남들을 향하여 쉽게 말하고 비판하고 판단하는 이 얼룩으로 주께서 우리에게 입혀놓으신 이 깨끗한 세마포 옷, 이 의의 옷을 더럽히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얼룩졌다면 다시 세탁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 매어 달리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두렵지 않습니까? 우리가 판단하는 그것으로 우리가 판단을 받는데요. 두려워요. 두려워요. 하나님이 판단하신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생각 속에서 혹은 말 속에서 다른 사람들을 좀 하대하면서 그들 위에 내가 서 있다라고 하는 이 우쭐함 가운데 이렇게 쉽게 말하고 쉽게 비판하고 비난하고 평가하고 하는 일들이 있다면 하나님 이 영역에서 정말 구원이 필요로 합니다. 그 구원을 필요로 하는 자가 바로 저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사망의 몸에서 저를 건져내 주세요라고 기도하며 매달려야 해요. 그렇게 해서 정말 하나님 입혀놓으신 이 구원의 깨끗한 옷을 깨끗하게 보존하면서 살아가 보자고요. 오늘 하루도 비판의 자리에 긍휼, 그리고 감사, 다른 사람을 향한 기도, 그리고 축복, 이런 것들로 바꿔서 수놓아 보자고요. 하루 힘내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